안녕하세요. 어제 출장을 갔다가 오는 길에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자가 진단 키트를 한번 검사를 해봤거든요. 코에다 했을 때는 음성이 떴는데 목에다가 직접 두 번 하니까 양성이 뜨더라고요. 되게 희미하지만 두 줄 T쪽 옆에 줄이 가길래 바로 신속 항원검사에 가서 양성을 받았습니다. 지금 저는 기침 조금 하고 콧물 조금 나고 그리고 열이 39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그렇게 2시간 아프고 약을 먹고 3시간이 좀 괜찮아요. 그럼 그 3시간 동안 엄청 먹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보쌈을 시켜서 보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 혼자 방에 이렇게 갇혀있고 딘딘이는 음성이라 보루랑 밖에 있습니다. 지금 딘딘이가 목 아프면은 하라고 이렇게 다 해줬어요. 그리고 이 굿닥이라는 곳에서 비대면 진료를 하면 이렇게 약을 보내주더라고요. 배달까지 다 해서 공짜로 약을 먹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밖에는 제가 시킨 보쌈 도시락이 도착한 것 같아요. 딘딘이가 밖에서 준비를 해서 저한테 똑똑하면 전 나가서 받아오면 돼요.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3시인데 아까 한 10시쯤 아침을 먹었거든요. 아까는 또 라면이 땡겨가지고 라면 먹고 콧물 막 엄청 흘리고 땀 쭉 흘렸는데 이번에는 고기가 먹고 싶어서 고기를 시켰습니다.
먹고서 여기다 다시 봉투에 넣어서 줘.
<clears throat> 보루씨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쌈 도시락이 도착했습니다. 아니, 남들은 입맛이 없다는데 저 아프긴 진짜 아프거든요? 너무 배고파.
맛있어. 딘딘이가 이렇게 물통을 놔줬는데 이거는 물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배도라지즙 청, 그거를 따끈하게 물을 타서, 따뜻하게 물을 타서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래서 먹고 다 먹으면 밖에다가 내주면 다시 채워서 줍니다. 아주 제가 호강을 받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은 4시 12분이고요. 제가 지금 패턴으로 봤을 때는 5시부터 또 고열이 날 것 같아요. 아까 쟀을 때 39도까지 나왔는데 오한이후 너무 힘들어서 이제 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약 3개 먹고 자면 될 것 같아요.